아, 뭐가? 뭐가?
아들 쌍둥이래요.
아, 왜 내 씨를 말리려고요? 하고 싶으면 당신이나 형. 아이고.
아, 어쩌. 아우, 하필 그날 목욕은 해가지고. 아.
나왔어?
아직이요.
아이고, 속 다 죽겠네 그냥.
엄마야.
왜 왜? 왜 그래요? 응? 아, 뭐야? 두 줄이야?
이제 뭐 어떡한데요?
아이고, 우리 딸 이뻐라. 이래 먹고 좀 볼까? 어, 아빠 사랑해요. 아이고, 아이고. 뾰로로. 우리 딸 햄버거 먹어요.
맞아.
음. 아이고, 우리 딸 좋아 죽겠네. 아이고. 아.
정신이 나간겨?
자, 왔으면 왔다고 인기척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야, 그런 니는 아침 대바람부터 머리에 꽃을 달고 댕겼어. 네가 미친 게 엄마.
아이고, 이거 아이고, 우리 아름이가 또 달아났네. 아, 아, 맞다. 니는 딸이 없어서 모르지? 이런 행복?
내가 왜 몰라, 엄마. 나도 임마. 아니요. 응.
아이, 뭔지? 응? 나한테만 말해봐. 어? 나 입 무거운 거 알잖여.
됐어, 엄마.
아, 말해봐.
아, 됐다니까.
마, 예, 말해.
싫은 말이야.
이.
동네 사람들 이장댁이 임신했대요. 동네 사람들 이장댁이 임신했대요.
감사해요.
오랜만에 애기 울음소리 듣겠네요.
예.
아, 하필이면은 그래 방송국에다 대고 나와를 불었대요. <laughs> 이거 참.
가서 싹 잡아 조져요.
아이, 냅둬. 그래도 애는 착혀.
남편분은 안 들어오세요.
전번처럼 난리칠까 봐 그냥 밖에 있으라고 했어요.
축하드려요. 아들입니다.
아, 예, 예. 아들이요? 아이고, 뭐 든든하고 좋죠. <laughs> 예, 예, 예. <laughs> 또요?
아, 아, 아휴, 잘하셨네요. <laughs> 축하드려요.
뭐예요?
아드님이네요.
예?
아휴, 아유 왜 이렇게 오래 걸린냐. 아이고 숨 넘어가겠네 그냥.
아, 근데
왜요?
뭐요? 응? 벌써 남겨? 예?
한 명도 아니고 두 명이래요.
아, 뭐가? 뭐가?
아들 쌍둥이래요.
내가 만든 과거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절반의 책임마저 당신은 모르겠지요. 지나가.
노래는 무신.
아, 왜 꺼? 아, 나 참나.
앞으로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하긴 뭘 어떻게요? 밝혀봐야지. 응.
안 되겠시오? 당신도 묶어요.
나 뭐를?
그거요.
아이, 내가 백구요? 아니, 백구도 안 먹는데 내가 왜 묶어?
여섯째까지 낳을 거예요? 안전하게 묶자고요.
아, 왜 내 씨를 말리려고요? 하고 싶으면 당신이나 형. 아이고.
안주 좀 먹어. 속 다 버린다니까.
아이고, 안주는 먹어서 뭐해. 이미 다 끝난 거야. 에이구.
이혼이야?
확.
이장님, 제일 걱정되는 게 뭐예요?
예. 아, 이게 저, 이 관계를 여도 한 것 같지가 않다고들 하던데.
뭐 안 하신다면서 많이도 찾아보셨네.
안 주위에서 하도 묶으라고 지랄들 해와가지고 그냥 인터넷에 검색해 봤죠.
그거는 기분 탓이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아니 의사 선생님이 어떻게 알아요? 해본 놈이 알지?
그럼 의사가 아니라 해본 놈으로 말씀드리면 뭐 어떻게 믿으시겠어요?
아, 선생님이 왜요? 아내분께서 불임이라고 얘가.
미친겨? 아이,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죄송해요. 예.
맞아요. 아이가 없이 살다 보면 서로한테 소원해지고 혹시라도 제가 바람을 필까 봐. 아내가 바람은 눈 감아줄 수 있는데 혼외자는 안 된다고 뭐 저한테 묶으라고 하더라고요.
야, 뭐 아메리칸 스타일이에요.
음.
아니, 한 잔해.
아, 제가 한 잔 드릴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아메리칸 스타일은 무슨 누나 말을 안 들으면 혼나요. 화나고 무서운데.
아, 야, 흥해요, 흥. 에이,
항상 완벽해 보이셔가지고 어딘가 모르게 조금 벽이 있었는데 오늘 그 벽이 그냥 완전히 허물어지네요. 예.
아, 그러니까 저 고자 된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혀. 은근히 편하다니까.
뭐요? 덕삼이 니도 안 가?
진작에 했지. 나는 우리 아름이만 있으면 되니까.
아이고야, 백구도 안 하는 걸 덕삼이 니가 했구만.
음, 그 저 무엇이냐, 그, 그 여자들 조리원 가서 친구 만들어 온 거 그게 뭐지?
그 조리원 동기.
아니, 우리도 그런 거 해요. 어? 이장 수술 끝나고 오면요.
그러면 뭐 우리는 그, 그 중동이요?
중동?
중성화 동기.
중성화는 아, 아니죠.
아이고, 선생님, 자 봐요. 예, 시간인데 이게 고추요?
그럼 가지요? 아니 저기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말어. 여기 계신 선생님도 문제 없고 나도 문제 없잖여. 십오 분이면 끝나, 맞죠?
네, 십오 분이면 다 끝납니다.
응.
예.
사장님, 사장님만 믿겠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어. 잘못되면 뭐 고자밖에 더 되겠어.
확 뒤지고 싶은 게.
자자자자, <clears throat> 짜녀 짜녀. 어? 자, 고자 아니 저 저기 중동을 위하여!
중동을 위하여!
아유야!
이게 뭐야? 아이고, 동네 창피해 미치겠네 그냥. 야, 이거 덕삼이 네가 했지. 이게 이거.
아이고, 우리 이장님 큰일 치르러 가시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겠어?
이 고추 먹거리야.
어?
나 아따 비밀 없는 동네요. 어째 프라이버시가 없다니까.
아이고, 애들 점심 지가 챙길 테니까 걱정 말고 잘 먹고 와요.
그거 묵는다는 말 좀 그만이야.
그럼 지지는겨?
좀. 에이.
그냥 했다 하면 금방 끝난다니까 걱정하덜 말어.
아이고 예.
아이, 저희 남편 수술 경력이 천 건이 넘어요. 맘 푹 놓으세요.
천분의 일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아저씨, 파이팅이에요.
아름이 일 등이야.
아이고, 너까지 이러는 겨.
야, 읍내 나가는 길에 우리 좀 내려주고 가요, 수고수.
어디 가시는데요?
응? 어, 돈가스 먹으러. <laughs>
너도 오늘 돈가스 먹는겨?
예!
해막네. 음.
그, 그러니까 지가 이 이장이 되면은 케이티엑스를 이 짝부터 저 짝까지 쫙 깔아가지고 서울과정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갈 수 있게 하고요. 아, 그리고 이제 쇼핑. 쇼핑도 백화점에서 해야겠죠? 어, 백화점 삼 사를 딱, 딱, 딱 유치할 거구만요.
뭐를 깔어?
그 뭐 케이티엑스를 깐다는데요?
까고 있네. 아이고, 네가 뭔 힘으로다가 그런 걸 한다는겨? 아이, 군수도 못하는 것을?
엄니 냅둬 봐요. 어디까지 가나 한번 지켜보자고요. 아, 비행기는 안 띄운다.
이 비행기 그것도 띄울까?
비행기까지?
암튼 지를 뽑아주시면요, 어, 우리 동네 말을 전 세계인이 먹을 수 있게끔 해외 수출까지 쫙! 지 알죠? 인삼 산삼보다 더 좋은 기호 일 번 거기 세계 박독삼이요!
아, 지는 저 기호 이 번이고요. 예. 지는
저짝은 뭐 비행기도 띄운다는데 이장은 뭐 우주선이라도 쏴야 되는 거 아니야?
예, 그러니 그 저 그러니까 예, 지는 그
안녕하세요. 세상에 그런 일이 피디입니다. 백구 촬영 일정을 다시 잡아야 할 것 같은데요. 백구는 찾으셨나요?
지는요? 백구를 찾아서 세상에 그런 일에 나가가지고 이 옹화마을의 말을 대대적으로 다 홍보할 거이.
백구?
예.
예. 백구도 찾고 마도 홍보하고 꼭 먹고 알 먹고 그래요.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비행기보다 구체적이고 좋네요. <laughs> 기호 이 번이에요. 이 번이요.
기호 이 번이요.
백구는 당연지사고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남 입만 아프지?
자, 그럼 백구를 찾는 사람이 이장하는 걸로 해요.
예. 백구 찾는 사람이
차기 이장이 되는 기요.
오케이.
큰일 났어요. 누랑이가 흰둥이를 낳았어요.
어? 그렇다면 백구가 아직 우리 마을에 있다는 거 아니오?
응. 백구를 유인해서 찾아야겠네.
뭘로 유인한대요?
돈가스. 야, 짜증나! 야, 거기 안 쓰냐? 야! 돈가스, 돈가스. 돈가스 사러 가자. 아, 씨, 이렇게. 아니, 돈가스 어디 있슈? 없슈. 제기를. 덕삼이 소리가 싹 쓰리 해버렸어. 아, 더 어디야? 응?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예? 이게 어떻게 된 게? 예?
이렇게 그리운 나를 이렇게 못 믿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이게, 아이고.
일찍 일어나는 새가 돈가스를 얻는 법이요.
많이 많이 해도 손맛이 최고. 찾다 냉동식품이면 냄새부터 다르다니까.
새기름으로 튀기면 수제 못지 않다니까.
백구가 미식가였던 거 몰라요? 샤론이네 돈가스를 그렇게 좋아해. 손맛을 안 것이지. 이거 싹 다 계산해줘요. 한 개도 빼지 말고요.
지도 빨리 계산해줘요.
예? 나는 분명 묶었는데 아내가 임신을 했다면 그건 누구예요? 우리 마을에 나 말고.
그놈은 나처럼 씨 없는 고추인데. 거기도 마찬가지고. 우리 동네 멀쩡한 고추는? 아, 미친겨? 내가 지금 뭔 상상을 한겨? 아니, 바람이 아니면 이 수술이 잘못됐다는 건 이 돌팔이야. 이 잡아줘. 저, 수술 전까지나 했다면서. 이 저기 그, 그 결과 나온 게 없네? 뭐요? 아니지?
어머,
엄마!
이게 이게 무슨 딸벼락이래요?
에휴, 이게 뭐요? 이게 뭐냐고? 에? 나 말이요. 나 그 확인 좀 해보고 와야 쓰겠네. 예.
뱃속에 이 애 당신의 아니야.
뭐라고?
우리 이혼해.
바람핀 주제에 이혼을 요구해?
그럼 뱃속에 이 애 당신 호적에 올려줄 수 있어?
천벌을 받으려. 아니 남편 몰래 바람을 펴야? 아이 뺨으로 끝나서 될 것이요 이것이. 아 침을 뱉어야지. 아유 진짜.
영재 씨랑 그렇게 정했어 태명.
아이고, 저 남편은 뭐하고 자빠진겨? 에? 지금 마누라 바람 핀 줄도 모르고 등신 아냐? 에? 와이프가 바람이라 핀겨?
아유, 뭐요? 아무것도 아니.
그러지 않고서야 이런 리액션이 나올 수가 없지.
아, 이거 뭐래요?
어느 놈이랑 바람 당겨?
아, 바람은 무슨 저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아이고, 왜 이렇게 오래 걸린냐? 아이고, 사람 죽겠네냐. 뭐야? 아, 또 아들이요? 아, 쌍둥이면 안 되는데? 응? 또 아들이요?
아, 축하드려요. 공주님이에요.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는 아내분한테 하셔야죠.
아이, 그러지. 아이고, 고맙네. 이래 씨 없는 고추가 돼도 이게 딸을 낳게 될 줄이야. 아이고, 어, 아, 지가 저 묶었거든요. 아, 끝까지 살아온 내 딸 잘하. 아, 여기 있지. 아유.
짜잔. 이게 뭔 줄 알아? 이제 숨어 지내지 않고 나갈 수 있게 됐어. 앞으로 니는 흑구가 되는겨? 오, 안 돼.
이렇게 해놓으니까 감쪽 같구먼.
백구야, 네가 제일로 좋아하는 돈가스야. 얼른 먹어봐. 자, 어, 그렇지. 자, 얼른. 어? 뭐야? 아니, 백구 맞잖여. 백구 소리에 꼬리도 쳤잖여.
엄마 뭐라는겨? 야, 엄마 흑구 아니야, 흑구.
아니라니까. 분명 꼭 어, 백구 소리에 반응했다니까.
야, 됐어, 엄마. 개소리야. 나 말.
너 왜 내 말을 못 믿는겨?
야, 막걸리 하자 먹어.
아니, 이럴 줄 알아, 이겨. 이럴 줄 알아.
가요. 그 어린 게 마음고생이 심했나 봐요. 이 염색까지 한 걸 보니까.
근데 세상에 그런 일에는 이제 진짜 물거품 남겨.
이!
해요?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불편한데. <laughs> 저 옹화말 마 하면은 예, 남자한테 그렇게 좋은지 저 어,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정력에 전 옹화 마가 한몫한 건가요?
아이 그죠. 원래는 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예? 옹화말 마 먹고 딸 거죠. 그게 이제 육, 육남매가 된 거죠. 예. 아 게다가 제가 지지고 볶고 별짓거리를 다 했는데 이게 살았어요.
뭐가요?
아 정자가요. 응. 이게 보통 일이요? 세상에 그런 일이 또 어디 있대요? 예?
오케이.
아이고, 마가 잘 나와야
백구는 찾았네요? 근데 왜 까맣게 염색을 했대요?
염색?
아이, 염, 염색이라니. 얘는 흑구예요. 흑구!
백구야, 얘 혔지? 이제 연습해보는겨. 자, 먹어! 백구야, 누가 돈가스를 줘도 절대 먹으면 안 된다니까. 다시. 아니, 백구야. 다시, 다시. 안 돼, 안 돼. 아니, 백구야. 아. 백구야, 제발 먹으면 안 돼. 알겠지? 먹어. 잘했어! 이제 완전 범죄야.